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주가지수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자산가치가 크게 오르는 등 이렇게 투자시장이 뜨거울 때 원래 이런 때 거의 항상 세트처럼 벌어지는 현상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역사상 최고 수준의 주가지수를 보이고 있는데도 그 현상이 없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현재 한국, 미국뿐만 아니라 주요국들 대부분의 주가지수가 역대급 수준에 도달해 있는 상황인 건 다들 잘 아실 텐데요. 이렇게 주식이 호황일 때 항상 드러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바로 자산 효과에 의한 소비 증가라는 거예요.
투자시장이 뜨거우면 당연히 소비도 증가를 하죠.
그쵸. 그냥 증가하는 수준이 아니라 크게 증가하게 되죠. 일단 자산 효과가 뭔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내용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자산 효과가 뭐냐면 일단 주식, 부동산 등 가격이 오르면 사람들은 자신이 더 부유해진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소비 심리가 개선이 돼서 소비를 막 늘리게 되는데요. 특히 자동차나 명품, 주택 리모델링 등 큰돈 들어가는 소비가 크게 늘게 돼요. 자산 효과는 자산을 많이 가진 계층일수록 그 효과가 더 잘 나타나는데 상위 계층이 아닌 서민 계층이라 하더라도 자기가 가진 주식, 코인 같은 투자 자산의 가치가 오르게 되면 본인 기준으로 통큰 소비가 일어나고 아니면 생필품 이외의 기호품들에 대한 소비 횟수도 크게 늘기 마련입니다.
자산가치가 오를 때 신차 수요만 느는 게 아니라 중고차 수요도 느니까 각자 상황 기준으로 소비가 늘죠.
그쵸. 진짜 경기 자체가 좋아서 자산 가치가 오르든 아니면 그게 경제 상황과는 무관하게 자산 시장만 과열이 돼서 오르든 뭐 그런 상황이든 자산 가치가 오르는 상황이라면 소비 증가 현상은 일어나게 됩니다. 단적인 예로 너무 먼 예전 얘기를 하면 와닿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불과 몇 년 전 코로나 팬데믹 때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코스피가 삼천삼백을 돌파할 때 그때 한번 또 올려보자고요. 물론 그게 일 년 만에 이천대 초반대까지 폭락을 했지만 아무튼 당시 주가가 급등할 때 그 시기에 폭발적인 소비 증가가 나타났었습니다.
보복 소비니 뭐니 하면서 상장사들의 기업의 매출이 폭증할 정도로 진짜 소비 자체가 크게 늘었었죠.
맞아요. 그때 자동차나 명품 등 사치재나 고가품들의 소비 지출이 크게 늘었었는데요. 그게 단순히 상위 계층에만 국한되었던 게 아니라 사회 초년생들까지 광범위하게 일어났던 현상입니다.
기억이 나죠? 고급 수입차부터 중고차까지 잘 팔려나가고 온라인 명품 플랫폼이 엄청 인기를 끌고 사회초년생이 골프 치러 가는 사람도 늘어서 이공삼공 대상 골프웨어 시장도 커지고 그랬었죠.
네, 얼마 안 된 일이니까 기억을 잘 하실 거예요. 그때 주식시장이 뜨거울 때 주변에 나 얼마 벌었네 하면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면 투자 이야기밖에 없었고요. 소비도 진짜 폭증을 했었습니다.
이런 현상은 이때만 그랬던 게 아니고요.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 주가가 끝을 모르고 치솟던 그때도 소비가 폭발적으로 일어났었고, 팔십 년대 일본도 부동산 주식 버블기 때 말도 안 되는 수준의 폭발적인 소비 증가가 일어났던 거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산 가치가 오르면 이게 유동성 파티, 빚잔치를 벌여 주가가 급등하든 대호재가 시장에 존재해서 자산 가치가 급등하든 원인과 이유 불문하고 자산 가치가 크게 오를 때는 빚내서 소비를 하든 자기 돈으로 소비를 하든 소비에 대한 부담감 자체가 크게 감소하기 때문에 소비는 증가하게 됩니다. 자산시장이 호황 또는 과열일 때 거의 세트처럼 벌어지는 현상이 자산 효과로 인한 소비 증가예요.
그게 뭐 어쩌면 당연한 일이죠.
그쵸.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현재 상황을 다시 챙겨볼게요. 한국, 미국 할 것 없이 사상 최대치의 주가 지수를 찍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 팬데믹 때 자산시장 호황이라는 그때의 고점마저 돌파한 그런 상황이 지금이잖아요. 그럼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지금 주가가 팬데믹 때 지수를 뛰어넘어 역사상 최고점을 찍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 지금 그때와 비교해서 소비가 크게 늘었습니까? 아니면 얼추 비슷한 수준이라도 지금 유지가 되고 있나요?
이거 뭐 답변하는 게 의미 없는 질문 아닙니까? 허구한 날 나오는 이야기가 내수 급감인데요. 차도 안 팔리고 폐업 폭증에 앞에서 말했던 온라인 명품 플랫폼 같은 거 다 망해나가고 있고 대답하는 게 의미가 있습니까?
맞아요. 우리나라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아도 잘 아실 거예요. 내수 소비가 말도 안 되게 위축되고 있고, 뿐만 아니라 보험담보대출이나 카드론 같은 지극히 생계형 대출도 크게 늘고 있고, 이마저도 연체율이 급증할 정도로 소비 상황은 몇 년 전 주가 급등기하고는 비교가 불가한 수준으로 처참한 소비 상황인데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은 워낙 소비 성향이 강한 나라다 보니까 우리나라만큼은 아니겠지만 팬데믹 주식 호황일 때하고 비교해서 현재 주식시장이 더 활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때와 비교해 나빠진 건 사실이에요. 사실 여러 지표들이 미국이 호황인 것처럼 착시를 보이고 있지만 지금 실질적인 소비와 관련해서 미국 시장에서 주시하고 있는 부분이 골판지 판매량인데요.
골판지 판매량이요?
네, 아시는 것처럼 골판지는 이사박스, 건축자재나 가전제품 포장 등에 많이 쓰이기 때문에 주택건설이라든지 이사처럼 경기가 좋을 때 수요가 즉각적으로 크게 늘고요. 특히 온라인 소비가 오프라인 소비를 압도하는 상황인데, 온라인 소비는 결국 택배로 받는 거라 골판지 판매량과 소비는 매우 밀접한 관계를 지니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십 년 만에 미국 골판지가 가장 적게 팔릴 정도로 수요가 뚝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미국 최대 포장회사로 알려진 인터내셔널 페이퍼가 현재 공장을 두 곳을 문 닫을 정도로 골판지 수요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미국 경제지표가 좋다고나 하지만 사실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현재 미국이 침체에 들어섰다, 반대로 아니다, 갑론을박이 있을 정도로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그 와중에 이 골판지 판매 급감은 중요한 신호로 작용하고 있어요.
뭐 어쨌든 사상 최대의 주가지수를 보이고 있음에도 소비가 이렇다는 건 예전하고 확실히 다른 부분인데, 근데 그 원인은 뭡니까?
일단 한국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주가가 이리 높아지는데 자산 가격 상승에 따른 소비 증가가 왜 안 나타나냐? 지금 일반적으로 언급되는 부분 중에 재밌는 거 하나 소개하고 다음 이야기를 해볼게요. 캔들피그님, 혹시 지금 팬데믹 때 그때 주식 호황일 때 그때 주변 사람들 분위기하고 비교해서 지금도 비슷해 보입니까? 그때보다 주가 지수가 더 높은데 그때처럼 사람들이 투자 투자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냐는 겁니다.
좀 있기는 한데 확실히 그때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때는 주변에서 얼마 벌었다는 말도 많이 하고 모이면 투자 이야기하고 또 그때는 포모 증후군이니 하면서 자기만 투자 안 하면 자기 혼자 바보 된다는 그런 불안감도 빈번하다 보니 포모 증후군이 뉴스에서도 많이 등장했고 그랬는데 사실 지금 분위기는 그때에 비해서는 좀 덜하다는 느낌은 있죠.
맞아요. 시청자분들도 잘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분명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 그때보다 주가 지수도 더 높고 투자 분위기가 더 좋으면 좋아야 되는데 예전에 비해 주변에서 그런 모습들이 덜 보일 겁니다. 실제 이십일 년, 이십이 년 고점 이후 개인 투자자들 중에 상당수가 손실 상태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차전지 이런 데 집중했던 사람들 상당수가 손실폭을 회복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언론에서도 많이 나오죠.
네, 그리고 나스닥 폭등에도 불구하고 개별주나 변동폭이 컸던 밈주에 투자했던 상당수도 손실을 회복 못하고 있다는 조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소수의 대형주들만 지수를 끌어올렸고 여기에 주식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고서는 지수 평균치만큼 수익을 못 낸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지수가 오른 건 맞는데 지수를 끌어올린 소수 대형주에 올라탄 사람 아니고서는 그렇게 수익을 못 냈다는 거고, 뭐 일부 수익을 냈더라도 지난 손실을 만회하지 못한 사람이 많다는 거네요.
네, 물론 지금 전체 투자 계좌 자체가 플러스인 분들이야 동의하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 개인들 상당수가 지난 투자의 손실폭을 회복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주가지수가 이렇게 높은데도 예전만큼 주변에서 투자 투자하는 그런 분위기가 덜한 거예요. 뭐 이건 주된 내용은 아닌데 재미삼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이야기를 해봤고요. 지금 주가지수가 이렇게 높은데도 소비 증가가 안 나오는 이유는 개인들의 투자 실적이 현재 생각만큼 그렇게 안 좋은 것도 일부 있겠지만 무엇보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의 감소, 그리고 부채 부담의 증가라고 그 이유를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그게 핵심이죠. 주가지수가 오르고 자산가치가 올랐다고 해도 소비하는 게 부담될 정도로 소득이 줄고 부채 부담이 커졌다는 그 부분.
네, 투자에 관심을 가진 분들이라면 민스키라는 경제학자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민스키는 버블 사이클을 세 단계로 구분을 했었습니다. 첫 번째가 해지 금융 단계, 두 번째가 투기 금융 단계, 세 번째가 폰지 금융 단계라고 해서 이렇게 세 단계로 구분을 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버블이 형성되고 망가지는 과정을 세 단계로 이야기를 한 거네요.
네, 첫 번째 단계는 헤지 금융 단계예요. 이때는 기업이나 개인들이 대출을 받아도 원금과 이자를 상환하는 게 충분히 감당 가능한 그런 단계입니다.
안정적일 때네요.
그쵸. 금융이 안정돼 있고요. 시장 분위기도 비교적 이성적으로 작동할 때예요. 실물 경제와 자산 가치 수준도 그렇게 괴리가 일어나지 않는 정상적인 단계입니다.
이게 헤지 금융 단계.
네, 당연히 이 단계에서는 투자자들도 위험을 그렇게 크게 감수하려는 분위기도 아니고요. 제가 지금 말하는 내용을 우리 경제 상황 생각하시면서 들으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헤지 금융 단계 이후 두 번째 단계는 투기 금융 단계인데요. 요때는 채무자들이 이자만 내면서 원금 상환은 유예를 하는 단계입니다.
헤지 금융 단계에서는 채무자가 원금과 이자를 갚는데 요 투기금융 단계에서는 원금은 안 갚고 이자만 갚는다는 거죠.
그쵸. 당장 생기는 현금 흐름으로는 이자만 갚고 원금은 재융자를 통해서 해결하는 겁니다. 원금 상환을 뒤로 미루고 이자만 내면서 빚을 빚으로 돌리는 구조가 되는 게 이 투기 금융 단계인 거죠. 이때는 자산시장이 오르기 때문에 낙관론이 확산되면서 위험 감소 성향이 증가하고요. 그렇게 기대치가 느는 만큼 금융기관은 대출 기준을 완화하기 때문에 부채가 누적되는 단계이기도 해요. 대출을 새로 받은 만큼 소비도 늘고요. 소비가 느니까 기업들의 기대 수익도 늘기 때문에 기업도 더 많은 부채를 짊어지게 됩니다. 한편으로 이 단계에서는 부채 급증이라든가 금리 인상 가능성 같은 그런 금융 불안정이 커질 수 있는 신호들이 계속 나타나는 시기이기도 해요.
부채 급증 같은 이런 이슈들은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사실 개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둔감한 이슈이기도 하죠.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폰지 금융 단계인데요. 이 단계가 가장 위험한 단계입니다. 이 폰지 금융 단계에서는 채무자가 자기 현금 흐름으로는 이자조차 갚지 못하는 단계입니다. 쉽게 말해 자기가 벌어들이는 사업소득, 근로소득으로는 이자가 감당이 안 되는 단계라는 건데요. 자기의 현금 흐름으로 이자가 감당이 안 되다 보니까 자산 가격 상승이나 추가 대출에 기대어서 빚을 연장을 하게 되는 단계예요.
자기가 버는 돈으로 이자 갚는 게 안 되니까 추가 대출에 의존하거나 자산가치 상승에 기댄다는 게 중요한 부분이네요.
네, 이자 내는 것도 버겁다 보니 이제 자산 가치 상승에 굉장한 집착이 있을 수밖에 없는 단계인데요. 이건 개인뿐만 아니라 기업도 마찬가지고요. 당연히 이때는 투기심도 극에 달해 있고 이런 심리들로 인해서 자산 가치도 두 번째로 말했던 그 투기금융 단계보다 더 높게 치솟는 단계인데요. 근데 이때는 소비 증가나 기업 매출 증가라는 그런 실질적인 수익 없이 기대감만으로 투자 시장이 버티는 그런 굉장히 위태위태한 구조예요.
소비나 기업 매출 증가라는 실제 수익 없이 기대감만으로 투자시장이 버틴다는 게 꼭 지금 말하는 것 같네요.
좀 그래 보이죠? 아무튼 그러다 시장에서 자산 가격 하락이 발생한다거나 외부 충격이 생기면 연쇄적으로 채무 불이행이 폭증하면서 순식간에 금융위기로 이어지는 겁니다. 당장 이자도 못 내는 상황이라 추가 대출 혹은 자산가치 상승에 목매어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 말은 다르게 생각해보면 만약 자산가치가 안 오르면 추가 대출이라도 되든지, 추가 대출이 안 되면 자산가치라도 오르든지 둘 중에 하나만 되면 일단 시간 벌기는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쵸. 중요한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근데 추가 대출도 안 되고 자산 가치도 만약 하락하게 되면 언제라도 와라락 무너지는 단계가 바로 이 폰지 금융 단계인 거죠. 사실 지금 경제 상황은 이미 폰지 금융 단계에 들어왔다고 볼 수 있는데요. 몇 년 전 팬데믹 때 주가 폭등할 때는 따지고 보면 투기 금융 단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자만 갚고 원금은 미루는 단계.
네, 그때는 팬데믹을 이유로 상당한 기업과 개인들한테 원금 상환을 유예시켜주고 이자만 낼 수 있도록 조치를 적극적으로 해줬고요. 저금리 대출도 크게 늘려주고 대규모 재정 지원까지 해주다 보니까 물론 전부 빚이긴 하지만 쓸 수 있는 돈 자체가 늘어서 사람들이 소비를 크게 늘렸었습니다. 소비가 느니까 실제로 기업들의 매출도 크게 늘었었고 주가도 급등을 한 거예요. 자산시장도 호황이고 소비도 급증하는 일반적인 모습인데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소득을 기반으로 한 그런 소비가 아니라 빚을 기반으로 한 소비가 증가한 거기 때문에 그것도 지속될 수는 없는 겁니다. 빚으로 하는 지출은 그때만 반짝한다 뿐이지 결국 계산서는 날아오거든요. 그 계산서가 쌓이는 시기가 오는 순간 다시 소비는 뚝 끊기게 되죠. 어쨌든 지금은 이자만 내고 원금은 유예할 수 있는 그 투기 금융 단계는 이미 넘어섰고 이제 폰지 금융 단계로 들어섰다고 그렇게 볼 수 있는데요.
소득으로 이자만 내는 것도 감당 안 되고 추가 대출이나 자산가치 상승에만 의존하는 그 상태.
네, 뭐 지금 많은 기업이나 개인들이 다 이런 상태고요. 실제 주식 호황에도 불구하고 이제 소비할 여력이 없어 소비가 감소하는 상태인데요. 사실상 자산 효과가 무력화된 상태가 이제 폰지 금융 단계에 진입한 그 신호들이라고 할 수 있죠. 과거에 일어났던 버블 붕괴도 다 이렇게 흘러갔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내내 할부나 대출을 통해 소비가 폭증하고 기업 매출도 늘고 주가도 계속 올라갔었어요. 그러다 부채 부담이 목에 차는 시기가 오면서 소비가 뚝 끊기고 기업 매출이 급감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끝도 모르고 올라가고 있다가 주가 폭락과 함께 대공황으로 이어졌습니다. 닷컴 버블도 마찬가지인데요. 닷컴 버블 때 자산 효과로 소비가 급증하다가 빚 부담이 목에 찬 어느 순간 갑자기 소비 둔화가 일어나면서 아이티 기업들의 이익 부진이 시작이 됐고요. 근데도 주가는 계속 올라가다가 그러다 결국 닷컴 버블도 붕괴가 됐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도 비슷한데요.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서 오른 부동산으로 대출받아 하는 소비도 급증을 했고요. 당연히 빚 부담이 소득으로 감당이 안 되는 시기가 오고 소비 둔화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때도 소비 감소와는 별개로 계속 부동산 가격이 오르더니 곧 고점을 찍고 내려앉았어요.
이게 자산 가격이 크게 오르는 시기에 소비가 둔화되는 게 요렇게 들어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네요.
그쵸. 민스키 모형에 따르면 사실상 버블 후반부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찌 보면 지금 미국 경제가 소비 감소를 감추려고 죽어라 통계 마사지를 하는 그 이유가 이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앞서 언급을 했지만 폰지 금융 단계는 원금은 고사하고 사실상 이자도 감당하기 힘든 상태고 추가 대출 아니면 자산가치 상승에만 의존하는 그런 단계라고 했는데요. 추가 대출이 되든 아니면 자산가치가 계속 올라주든 둘 중에 하나만 된다면 그나마 시간은 벌 수 있는데 뭐 아시다시피 개인이고 기업이고 이제 추가 대출 자체가 쉽지 않은 상태고요. 맨날 나오는 이야기지만 부채는 이제 더 늘릴 수 없을 정도로 목에 차 있는 상태입니다. 소비는 이미 둔화된 상태고 기업 매출도 급감했는데 주가는 계속 올라가는 사실상 시장이 자산가치 상승에만 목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버블의 말기에 벌어지는 그런 모습에 굉장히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아무튼 오늘은 주식시장이 이렇게 뜨거운데 자산 효과가 일어나지 않는, 자산 가치가 오르는데 소비는 오히려 더 침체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 근데 이걸 제발 부탁인데 이런 말을 가지고 이제 폭락할 거니까 숏을 쳐라 이런 말로 제발 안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맨날 말하는 핵심이 투자 비중을 줄여라, 투자에 너무 매몰되지 말자, 투자보다 주소득원인 근로나 사업에 더 집중하자가 이게 핵심인데 이걸 가지고 숏 쳐라 하는 그런 말로 받아들이게 되면 사실 숏 치는 게 투기 성향이 더 강한 투자란 말이에요.
그건 그렇죠.
네, 지금 버블이니까 숏 쳐라는 이 말이 아니라 지금은 투자 비중을 소득 수준에 맞게 그렇게 맞춰 줄이고 본업에 집중을 하자는 게 이야기의 요지입니다. 우리한테 지금 펼쳐진 위기는 앞으로 본업으로 소득을 꾸준히 유지하는 게 그것 자체의 위기가 온 거거든요. 이런 부분을 생각해 주시면서 영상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자산시장이 호황인데 당연하게 있어야 할 그런 자산 효과가 일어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물론 언급했던 민스키의 버블 사이클처럼 그렇게 반드시 돌아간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경제의 흐름을 이해하는 차원에서는 도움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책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지금은 안정적인 소득이 가장 중요하고요. 목적 없는 일정 수준의 목돈을 준비해야 하고 부채 축소에 굉장히 신경을 쓸 때인 것 같습니다. 뻔한 말이고 뻔한 대안인 것 같지만 실제로 이게 가장 핵심적인 준비고요. 사실 이런 위기를 대비하는 게 말이 쉽지 진짜 쉬운 게 아닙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